Hi guys, welcome back to my channel. This is 꼬누. 오늘은 정말 많이 찍은 시리즈, 자 이제 살짝 좀 지겨운 만남이기도 한데 여러분도 예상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연세우유 크림빵 또 새로운 시리즈가 나왔더라고요. 한번 만나보시죠. 오케이. 자, 한라봉 생크림빵인데요. 가격은 3,400원입니다. 이게 빵 껍질이라고 해야 돼? 그 빵 겉부분이 그러니까 좀 유독 쭈글쭈글하게 나와 있거든요. 이게 위에 오렌지 이걸로 있는 걸로 보아서는 실제 겉에 생김새를 한라봉처럼 하려고 한 것 같아요. 뭐 실제 그림처럼 나와 있다면 참 훌륭한 비주얼이 되겠네요. 자, 그러면은 긴 말 안 하고 바로 뜯어볼게요. 이 정도면 한라봉같이 생겼죠? 이 초록색 부분에 이렇게 꼭지 따듯이 이 초록색 한번 먹어볼게요. 녹차 맛이 날랑말랑하는 묘한 뭐시기 아무튼 뭔지 모르겠어요. 그럼 한 입 먹어볼게요. 자, 여기 보시면 주황빛깔 한라봉 과즙 같은 느낌? 아주 오렌지 오렌지하죠? 한라봉이니까 당연히 주황색이지. 달달한 생크림빵에 약간 상큼한 한라봉 그런 게 약간 좀 너무 상반되는 매력이 아닐까 싶었는데 되게 조화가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상큼한 걸 몹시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마음에 드네요. 빵이랑 크림 사이로 이렇게 동그랗게 액체, 즙, 젤리, 뭐시기 들어가 있는 거 볼 수 있어요. 겉에가 주황 부분이 약간 소보로 빵처럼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약간 크리스피한 식감이 좀 나는 그런 느낌? 네, 식감. 이 친구 순위를 한번 매겨보자면 2등 정도가 적당할 것 같아요. 여전히 salted caramel이 제일 맛있긴 한데 그래도 얘 정도면은 말차랑 붙었을 때 얘가 이기지 않을까 싶어요. 이쯤에서 촬영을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아빠가 한 입 드셔보시더니 2등은 조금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몇 위 정도라고 생각하시는데요?
4위? 3, 4위?
4위? 얘 위로 4개가 뭐뭐뭐뭐뭐 있는 거죠?
밀크.
밀크, 아 오리지널. 너무 달다고 그러시는데 뭐 이거는 뭐 개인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긴 한 것 같아요. 그래도 얘가 말차보단 낫다. 인정?
오케이.
오케이, 그건 인정. 네. 하지만 여전히 1위는 salted caramel이라는 거. 과연 salted caramel을 이길 만한 연세우유 크림빵이 나올지는 좀 두고 봐야겠네요.